Front arm raise를 먼저 하도록 할게요. 자, front arm raise요. 자, starting position입니다. 발을 어깨 넓이 또는 어깨 넓이보다 조금 좁게, 예, 해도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자, 지금 덤벨은 없지만 덤벨이 있다고 가정하고요. 자, overgrip으로 이렇게 잡았어요. 허벅지 앞에서 시작합니다. 자, 정면에서 봤을 때 올라옵니다. 올라오는데 팔꿈치를 완전히 쭉 뻗어서 손에 힘을 꽉 쥐고 올리는 것이 아니고 덤벨이 떨어지지 않을 만큼 잡은 상태에서 자연스럽게 팔꿈치를 굽힙니다. 지금 이 정도 수준이면 괜찮아요. 자, 지금 굽혀져 있는 상태죠, 팔꿈치가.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전면 삼각근을 따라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력선에 맞춘다는 이야기예요. 중력의 방향과 맞게. 예. 그래서 요렇게 하는 것보다는 요렇게 하는 것이 조금 더 효율적이다. 그래서 요렇게 올리시면 되는데 어디까지 올리느냐? 지금 여기를 영 도라고 해봅시다. 영 도라고 했을 때 십오 도 정도 위에까지 올립니다. 그러면 십오 도면은 제가 지금 각도계로 재보진 않았지만 눈 있는 정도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눈 있는 정도까지 왔을 때 삼각근 전면이 거의 백 퍼센트 수축을 한다고 봅니다. 물론 이거보다는 이게 더 수축이 많이 되겠지만 그렇게 되면은 견관절이 또 많이 벌어지죠. 그러니까 자칫하면은 부상을 당할 수도 있고 뒤에 있는 muscle들이 개입을 많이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십오 도까지, 예, 여기서 스탑. 자, 한번 해볼게요. 자, two arm으로 할 수도 있고요. alternated로 각각 따로따로 할 수도 있습니다. 손바닥은요, 항상 지면을, 어, 보게. 자, 이게 strict. 자, 정자세가 되겠고요. 자, 이 정도 수준이 되겠고, 측면에서 봤을 때 팔목이에요. 그러니까 팔목을, 저도 이거 봤는데 팔목을 누가 이렇게 꺾어서 하더라고, 반대로. 어, 요렇게. 이 신전, 어, 신, 신전, 신전에서 요렇게 하더라고요. 요 상태에서 이렇게 그래서 물어봤어. 왜 그렇게 꺾느냐 하니까, 요렇게 하면은 이 굴근에 힘이 많이 들어가서 여기가 아파서 나중에 운동을 못한다. 그래서 나는 이렇게 꺾는다 하더라고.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이렇게 꺾으면 여기 근육들이 관여를 해요. 신근이 관여를 하고 이렇게 하면 굴근이 관여를 합니다. 그래서 뭐냐면 제가 드리는 말씀은 그냥 손바닥이 자연스럽게 아래를 보도록, 그러니까 의식적으로 꺾지 말라는 거죠. 무게에 의해서 손목이 자연스럽, 자연스럽게 그냥 꺾이는 거지 의식적으로 그걸 꺾지 말라는 이야기예요. 잡은 상태에서 한 이 정도 수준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한 십오 도 정도 될 거예요. 여기가 영 도라고 보면요. 자, 여기가 영 도. 그러니까 지면하고 평행이 된 상태가 영 도라고 보면은 십오 도 정도 될 거예요. 요 정도 수준으로 올리는 거죠. 그래서 하나, 둘, 셋. Front arm raise 지도법이 되겠습니다. 자, 우선 스탠스 확인하고요. 자, 스탠스 어깨 넓이 또는 어깨 넓이보다 살짝 좁게 하셔도 됩니다. 자, 여기서 starting position 한번 잡아볼게요. 양손을 허벅지 앞에 이렇게 두는 거죠. 덤벨을 잡았다고 생각을 하고 예, 주먹을 쥐시고 overgrip으로 예, 주먹 쥐시고 지금 요 상태거든요. 요 상태의 starting입니다. 팔꿈치 보시면 지금 자연스럽게 이렇게 굽혀져 있잖아요. 팔꿈치 한번 펴보세요. 이렇게 피지 말라는 이야기입니다. hyperextension 하지 말라는 이야기입니다. 살짝 이렇게 굽힌 상태, 굽힌 상태에서 그대로 어깨선을 따라서 올라가야 됩니다. 어깨선. 오케이, stop. 어깨선을 따라서 올라가고 어디까지? 눈 있는 부분까지. 그래서 측면에서 봤을 때 십오 도 정도 어, 올린다. 여기서 어, 백 퍼센트 어, 수축이 된다. 다시 원위치. 네, 반대. 네. 네. 동작이 좀 틀려야지 할 게 있는데 동작을 잘하니까 할 게 없어. 네. 자,
저 잘한대요. <laughs>
자, 어, front, front 했죠?
뭐 어떻게 틀려요? 이렇게 이렇게 해볼까?
어, 아니요.
이렇게? <laughs> 이렇게?
네.